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트린다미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오늘도 나는 윤직무를 달린다. 과연 트린이는 얼마나 강력할지 기대가 됩니다요. 가봅시다. 에헤이 이거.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흐흐, 귀엽네. 애쉬형, 형은 안되겠다. 좀 이따 두고 보자. 일단 애쉬를 제하더라도 얄미운 챔프들이 많네요. 아우, 저리 안 가? 구경났어? 슬로우 스.
아군이
어우 느려. 어서오시고, 큐피어. 어라라. 어라라라. 이게 바로 윤직무의 강력함. 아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먹는 건 신나지만 부담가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윤탈 한 번에 안 나오네. 우리 편 개 두드러 맞는데요. 이놈 자식들이. 미니언 잡아서 분노 모으기. 애쉬 잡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요. 어우 슬로우. 바로 윤탈 사왔고요. 근거리는 쌓는 게 두 배지요. 이 몸 나가신다. 미니언 두 대, 진짜예요. 우와, 잡았다 나이스. 못 잡았으면 단식했다 리얼. 저 형들 날쌘데 슬로우까지 있어서 꽤 성가셔요.
아, 가만히 좀 있어봐봐. 어휴, 정말. 킥킥 날아다니고 개간둥이에 바닥까지 기어다니고 난립니다. 예? 어? 응? 이게 죽는다고? 십 킬에 팔 분 오만 사십삼 스택. 잘 컸었구나. 큰일이군요. 궁 있으니 가보자. 응, 개간둥이. 됐어. 일 인분 했다. 나필이 엘씨 잡았음 잘한 거야. 무대 나올 때까지 달려해. 아, 공중에 뜬 거 치려다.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 형님. 뚜벅이는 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야형 괜춘? 못난 트린이라 미안하다.
더블
궁이 돌았으니 기회를 노려봐야겠군요. 요네형 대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휴, 살기 힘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탄 밀고 죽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좋아.
적에게
힘 나올 때까지 무리하지 맙시다. 얼른 나와주세요, 여러분. 아, 스킬이 없는디. 개간둥이 빠졌고.
더블
아, 어딜 살아가시려고. 어디 갔어?
적을 처치. 트리플 킬.
징총은 진짜 사랑입니다. 궁도 아직 안 썼고 포탄 밀어버립시다. 엉덩이 뺐으면 맞아야지. 뭐냐까지 있노. 일단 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지는 척 다시 가. 나필이 어딨냐? 그렇지.
제압.
자, 드디어 무대까지 완성. 분노 차면 치명 오십 공짜인데 무슨 치명템을 또 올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분노 없이 치명 백이면 힐로 쓰면 되니 오히려 좋을지도. 뭐야 이 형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대 사다. 들어가자.
애쉬 어디? 이 호로로 한 대, 두 대, 컷. 어딜?
Double kill.
어때요? 엄청나게 세지요?
Triple kill.
이 맛에 요즘 윤직무를 못 끊고 있어요.
마무리.
이걸 정거장을 타? 랭가형 백 퍼센트 핑 찍힌다. 타워 깨서 돈 법시다.
아군이
애쉬 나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대, 두 대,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재밌다. 팀의 치감템이 셋이라 딜 올려줬고요. 미니언 잡아서 피읍.
적을
랭가형 뭔데 자꾸. 요네형 나오면 싸울까 형들? 나왔다. 한타 준비. 아이 재간둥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 두 대, 호로로. 누나 일단 여기까지. 안 돼.
적에게
캣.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한타는 이겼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주야, 둘이서 가능? 야무지게 연기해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사 대 이 가뿐하게 이겨버리죠?
마무리.
이게 윤직무 트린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막템은 모랑 올려주면 딱 좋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무슨 싸움이 계속 일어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호형 혼자 어쩔 티비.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 가만히 좀 있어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정말. 쌍둥이 치다 죽었고요. 사이온형 간단해요. 이 형 왜 이래 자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 잘못 눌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여기까지. 휴! 숨질 뻔했네.
더블 킬.
야무지게 피 채워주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우 아프다. 스킬 쿨 돌리고 나피리 조지러 갑니다.
나
막타까비. 아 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형들이 원투 줬어요. 그리고 저는 모란까지 완성. 랭가형, 도시에서 누가 던지니 혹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이 치열했던 만큼 딜도 다 비슷비슷하게 넣었네요. 그래도 시원함은 내가 일 등이었다. 아! 나도 때릴래. 움직이게 해줘. 애쉬라도 내가 잡는다. 애쉬, 내 거야. 가는 중. 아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환사 게임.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